안녕하시와요 핫도그가 돼버린 개구리입니다 개굴 오늘 제 패션 어떤가요? 핫도그랑 개구리 조합 저는 상당히 만족하고 있는데요 핫도그! 개구리! 이것이 바로 영어와 한글의 콜라보 패션인 겁니다 네? 그냥 개구리다고요? 알았어요 갈아입을게요 저는 이 패션 마음에 들었는데 뭐 오늘 영상 주제가 힐링이니까 갬성 패션으로 다시 갈아입겠습니다 이제 됐죠? 완벽해요! 완벽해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아오니님 평범한 일상생활도 보고 싶어요. 요런 댓글이 많이 달려서 제가 쉴때 플레이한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요즘 본텐도이나 보카도에서는 리얼타임으로 플레이를 하고 있고 보통 일상 플레이를 할 때는 자기 전에 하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밤 10시 정도 됐습니다. 밀린 편지가 꽤나 있어서 정리 작업을 시작했는데요. 가끔 이런 정신없는 편지가 눈에 띄기도 합니다. 대충 이 안경 써달라라는 욕구가 적힌 편지였고 와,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그 투니버스의 괴담 레스토랑이라고 아시나요? 여튼 거기 나오는 여자 주인공 환경이랑 똑같은 거였더라고요 예, 대충 구리다는 뜻이었고 편지를 다 확인했다면 주머니를 열어서 선물을 하나씩 까줍니다 주민들이 보낸 선물을 보면 전부 이런 쓸모없는 털없는 아이템이 많은데 아주 가끔 요런 희귀템이 나오기도 해서 일일이 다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저는 어마어마한 조각이라길래 다른 걸 상상했는데 일단 이 조각이 진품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박물관에 왔습니다. 이렇게 기증하기를 누르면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가 없습니다. 뭐지? 이럴 땐 직접 진위를 여쭤보러 가야 하는데요. 계세요? 박물관에 오면 가장 힐링되는 것중 하나가 이 발소리입니다. 이렇게 돌아댕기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친구를 이미 기증했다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 이 친구의 원래 이름은 후무무정이라고 합니다. 거꾸로 하면 정무모후? 무모한 사람이 만들었나? 여튼 이미 기증한 상태라서 저건 팔아버려도 된다는 것을 확인했고, 나오는 길에 누군가의 분신수를 발견해 버렸습니다. 제가 오늘 바빴으면 무시하고 지나갔을 텐데 여유가 있는 날이니까 주인을 찾아주기로 했습니다. 조사하기를 누르면 누가 잃어버린 건지 대충 힌트를 볼수 있습니다. 음... 수수한 주머니면 사탕 수수를 좋아하는 친구가 아닐까 해서 사탕이랑 비슷한 젤리를 용의자로 잡았고 마침 지나가는 길에 젤리가 딱 보이길래 바로 물어봤습니다. 야 이건 이거냐? 음... 네? 예상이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이러니까 로또도 맨날 꽝이지. 옛말에 꽝 먹고 알 먹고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주민들이 준 선물을 이렇게 너굴 상점에 갖다 팔면 꽤 쏠쏠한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편지함도 정리하고 돈도 벌고 목값도 확인해보면 여튼 시베리아한테 분실물을 갖다주니까 무언가가 돌아왔는데요. 뭔가 불안합니다. 와 대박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은 섬 정리학입니다. 중간에 블랙헤드처럼 박힌 토용이나 번식쟁이 꽃을 치워줘야 하는데, 이렇게 일하면서 주민이랑 수다도 떨면 이것이야말로 힐링 아니겠습니까? 이 녀석 이거 아까 선물 다 갖다 팔았다고 눈치 주는 게 분명합니다. 설마 에프리한테도 이 소문이 퍼졌을까 하고 말을 걸어 봤습니다. 뜬금없이 실삼자리 얘기를 하는 걸로 봐선 아직 모르는 거 같은데 여기서 잡아 줄까 하는 우회 나오는 걸까요? 네가 잡아. 아니, 좀 잡아주면 될 것이 지금 치도록께 없네. 그렇게 섬을 정리하다 보니 비밀의 변까지 와버렸는데 이 투박한 다리를 건너서 들어가면 여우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따리꼬 짐마 따 따리꼬 짐는 염도 꼬지. 여기는 이렇게 배를 끌고 와서 가짜 미술품을 파는 NPC입니다. 보통 한두개 정도는 진품이 섞여있기도 해서 판별을 해봤는데, 음, 너무 대놓고 다 가짜입니다. 님이나 살펴서 장사하세요. 이제 해변가에다가 남는 꽃들을 정리해주고 아까 뽑아냈던 토형을 전시해봤습니다. 오, 근데 이 녀석 머리 터는 거개 같지 않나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할 일을 다 끝내면 할게 없는데 그럴 땐 보통 이렇게 혼자 고독한 시간을 보내곤 합니다. 인생은 뭘까? 나는 왜 태어났는가? 인간이란 무엇인가? 시간이란 무엇인가? 지금은 몇 시인가? 10시 36분? 체조하기 딱 좋은 시간입니다. 시간이 몇인데? 이거 누가 하자 했냐? 쟨 듯! 쟤 하자 있음? 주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모두 불러냈는데 이 조이콘이 제 움직임을 감지한다는 걸 시작하고 나서 깨달아버렸습니다. 하는 수 없이 누워있던 몸을 일으켜서 운동을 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거 처음에는 괜찮은데 이 중간쯤 가면 겁나 힘들어집니다. 저기 뒤에 할배 봐봐요. 이거 진짜 힘들다니까요. 여튼 층간소음 조심하면서 뜀박질까지 해주면 체조가 끝납니다. 한동안 숨좀 고르다가 떨어진 에너지 충전을 위해서 비둘기 둥지에 들렀습니다. 이 비둘기는 더죽들아서 저 같은 얼주가와 상극인 친구지만 그래도 커피 맛이 꽤나 괜찮아서 항상 커피를 받으면 이렇게 시켜 먹습니다. 언젠간 집에서 이거 시켜 먹는 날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보통 카페에 오면 손님이 한 명은 와 있는 편인데 오늘따라 텅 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일 알바생이 돼서 매출을 올려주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로 부른 손님은 너구리 녀석입니다. 일행도 같이 온다고 해서 이 녀석이 친구가 있었나? 했더니 역시나 집고붕들을 데리고 왔네요. 이렇게 두 마리 다 데리고 오면 가게는 누가 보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 녀석들 사회생활 하나는 똑 부러지게 잘하더라고요. 아무리 말을 걸어도 너구리 칭찬밖에 안 하는 걸로 봐선 이 친구들도 가게 대출내서 하는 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부를 친구가 한 마리 더 있습니다. 바로 얼마 전에 제 가리비를 훔쳐간 해탈안입니다. 가리비 다시 내놓으라고 불러놨더니 아무리 말을 걸어도 가리비 얘기밖에 안 합니다. 됐다고 막, 그냥 니 라임만. 세 번째로 초대한 친구는 그 시절 훈장님 뚜루묵입니다. 도루묵을 처음 보는 분들은 이게 도토리묵도 아니고 무슨 묵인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놀동숲 시절 게임을 강제 종료하면 항상 반성문을 쓰게 했던 두려움의 NPC입니다. 지금은 여유가 생겨서 이렇게 웃기도 하는데 저는 이 모습조차 사이코같이 느껴졌고요. 마지막으로 보험장수 안심의 씨를 불렀습니다. 일행이랑 같이 온다길래 이 사람이 데려올 친구가 있나 했더니 와씨 개인 쌉니다. 항상 저는 궁금했습니다. 안심의씨 이름듯이 방구 냄새가 안심해서 안심해인지 해치지 않아요? 안심해라? 이런 뜻인지 아니면 안심행열차인 이거 너무 뜬금포 조합이라서 도대체 뭔가? 아니 너굴 사장은 옛 동료 소미는 조카 켄트는 여우리의 동생으로 아직도 같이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으니까 이 조합이 대충 이해가 되는데요. 한편으로는 이런 동숲의 디테일한 세계관이 많은 팬층을 이루는데 한 역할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마 커피 하나만 주이소. 그렇게 매출을 올려주고 커피 하나를 테이크아웃해서 카페를 나섰습니다. 가을이 되니까 이렇게 창밖으로 내리는 낙엽도 괜히 한번더 보게 되는 거 있죠. 이러면 사람이 센치해진다는데 제 키는 161cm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모동숲 힐링 일상을 즐겨보았습니다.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 자체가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기만 해도 힐링이 된다는 게 매력 아니겠습니까? 영상이 끝나면 여러분도 구석에 박혀있던 닌텐도 꺼내서 충전하시고, 오늘만은 자기 전에 저처럼 동숲에서 힐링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또 봐요!